헬로 베이비들, 다들 잘 지내고 있죠? 겨울에는 딱 그냥 패딩파, 코트파 이렇게 딱 나뉘는 것 같아, 내가 보니까. 근데 사실 나는 코트 쪽이거든. 클래식하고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한번 뽑아봐야겠다 해서 이번 컨텐츠를 기획을 하게 됐고, 그리고 코트가 딱 맞는 옷이 아니기 때문에 안에 레이어해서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 스타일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는데, 한 번 사면 오래 입을 수 있는 5가지 스테디 코트를 제안을 하려고 해. 정말 빨리 품절이 되는 그런 정말 유명한 브랜드가 있어. 모어 서울이야. 이 모어 서울이 나는 코트뿐만이 아니라 다른 아이템으로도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어. 진짜 예쁜 게 많더라고. 지금 내가 입은 것도 다 모어 서울이야. 겁나 시크하지. 자, 첫 번째로 소개할 나의 야심작은 더블 코트야. 진짜 이 코트 자체가 주는 존재감이 너무 튀어도 오래 못 입어. 슬림하게 나온 디자인들도 예쁜 것들이 있겠지만 그런 것들은 뭔가 변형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 스타일을. 그래서 더블 코트에 약간 이렇게 영원히 입을 수밖에 없는 이 단추 두 줄이 주는 존재감, 이런 걸 생각했을 때 우리 베이비들이 너무 잘 입을 것 같은 더블 코트를 가져왔어. 우리 베이비들이 블랙은 거의 다 갖고 있는 것 같아. 이 브라운 코트를 입으면 어떨까? 브라운이 튀는 그런 브라운이 아니라 약간 좀 차분한 캄한 체스트넛 같은 컬러? 내가 움직일 때 이걸 한번 봐봐. 이 찰랑거림, 그리고 굉장히 여유로워. 굉장히 여유롭고, 이런 버튼 같은 것도 보면 얘네 너무 스마트한 게 뭐냐면 요즘 디자이너들이 이런 걸 너무 잘해. 안감을 보통 옛날에 이 끝까지 뺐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안감이 여기까지 있기 때문에 살짝 올려서 이렇게 멋스럽게 입어도 돼. 블랙은 입으면은 굉장히 막 사람이 막 샤프해 보이고 시크해 보이고 막 이런 게 있거든. 근데 브라운 계열은 굉장히 부드럽고 우아해 보여. 그리고 얘는 벨트가 없는 디자인이고 이 양 사이드의 깊은 포켓 이런 것들이 너무 예쁘고, 자, 이 안에를 카키로 나는 입었어. 카키로 입고 이것도 다 얘네 거야. 너무 예쁘지? 배가 나와 보이니? 갈비뼈니 배니. 너무 우아하게 입을 수 있는, 거기다 롱부츠를 신고 약간 이런 식으로 했는데, 약간 스타일링을 뭘 좀 더 하고 싶다 이러면은 장갑이나 니트를 많이 이용하거든. 장갑도 컬러를 블랙이나 이런 거보다 약간 이런 가죽 장갑으로. 그리고 이 코트의 특징은 딱 팔을 걷어보면 알아. 이런 <gasps> 이 부드럽게 걷히는 거 봐. 캐시미어는 그게 다른 것 같아. 주름이 완전 너무 장난 없지 않아? 너무 예쁘지 않아? 이런 식으로 해서 올려주고 여기다가 뭘 하나 더 하는 거지. 이런 그레이 니트 같은 거 있잖아. 이런 니트 집에 있을 거 아니야. 다 우리 베이비들. 자꾸 없다고 또 사지 말고. 살짝 틀어서 이런 식으로 <gasps> 어쩔 거야? 너무 예쁘지? 뭐 꼭 큰 머플러 같은 걸 사지 않아도 충분히 연출이 가능하다 이거지. 좀 더 심플하게 하는 방법은 벨트를 활용하는 방법인데, 얘네 이게 모어 벨트더라고. 모어서울 벨트. 방향은 항상 이렇게 겹쳐지는 쪽으로 이게 빠지게 해줘야 되고, 너무 타이트하게 해도 웃겨. 내가 항상 얘기했지. 이걸 약간 살짝 돌려주면 진짜 예뻐. 이런 식으로. 나보다 더 가는 분들은 이게 더 많이 남아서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게 싫어. 그러면 밑으로 올려서 위로 깔끔하게 이렇게 내려주면 얇은 벨트들은 이게 다 정리가 돼. 이렇게 잘 활용을 해주시면 너무 멋진 더블 코트 스타일링 완성. 롱코트의 멋스러움은 기세야. 날리면서 걸어주는 그 스타일. <gasps> 완전 이 코트 보고 내가 기절. Balmacan이나 맥코트 이러면은 보통 남성용에는 정말 뭐 많이 나오거든. 여성용으로 Balmacan 맥코트를 입어보면 살짝 좀 뭔가 부족해. 너무 기본에서 머무른 듯한 느낌? 근데 살짝 미니멀하게 디자인을 하면서도 여성스럽게 뭔가 한 끗 한 끗이 있는 거지. 이 유연한 넓은 카라. 얘들아, 이거 이렇게 얌퉁머리 없이 이렇게 짧잖아. 그럼 되게 없어 보이는 거 알지? 카라는 약간 큰 듯이 이렇게 살짝 스템 분량이 있을 때 사람이 되게 뭔가 더 단정해 보이고 스타일이 굉장히 더 멋있어 보여. 전체적으로 굉장히 간결한 느낌인데 소매가 이렇게 벌룬 핏이야. 너무 예쁘지? 특히 어깨가 살짝 넓은 우리 베이비들, 너무 이렇게 각이 뚝 떨어지는 그런 게 좀 더 부담스럽다 이러면은 나는 이 코트 너무 추천해. 그러니까 옆에서 봤을 때 내가 이걸 오픈을 했잖아. 그러면 이게 그냥 박시하게 원래 뚝 떨어지는 건데 약간 A라인처럼, 얼마나 원단을 많이 썼으면, 이 캐시미어 100%의 원단을 많이 썼으면 이럴 수가 있냐며. 이 Balmacan 디자인으로 사실 캐시 100%로 나오는 게 생각보다 없을걸? 그래서 디자인이 다 비슷비슷해. 뭐 맥스메라에 가도 그렇고, 뭐 기타 뭐 하이엔드 브랜드나 아니면 우리나라 되게 유명한 브랜드들 많잖아. 로컬 브랜드에도 더블이나 뭐 싱글 뭐 이 정도로만 있지 이런 코트로는 많이 안 나와. 그래서 난 정말 얘를 너무 추천하고 싶다. 뽕을 뽑을 때까지 그냥 <laughs> 입을 수 있는, 기절인 거지 뭐. 기절. 너무 예쁘잖아. 살짝 귀여운 느낌도 있어. 나는 오늘 사실 스타일링을 얘네 이런 풀오버에다가 버건디 셔츠에 바지 레이어드 해서 약간 컬러의 그 느낌을 조금 줬어. 왜냐면 이게 옷이 좀 잘 덜 보일까 봐. 근데 우리 베이비들은 all black으로 쫙 입고 얘를 딱 입어도 이런 매트한 소재랑 이런 윤기 있는 그런 소재가 믹스 되니까 너무 예쁠 것 같고, 좀 글로시한 백을 들면 예쁠 것 같아. 예를 들면 요런, 이건 숄더로도 되는데 약간 이런 글로시한 요런 토트백 같은 거, 숄더백을 들고 싶다 그러면은 그런 숄더 기본 레더백들 그런 거랑 딱 들면 진짜 뭐 이건 뭐 출근 룩으로도 너무 딱이고 뭐 어디든. 그리고 나처럼 약간 칼라감이 좀 있는 그런 소재 안에 레이어를 이런 식으로 하면 연말 룩이라든지 이런 거에도 뭔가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자, 그리고 머플러를 이것도 얘네 거라서 내가 한번 해봤는데 어디든 다 잘 어울리게 아예 얘네가 아주 스마트하게 이렇게 컬러를 믹스를 잘했어. 약간 요 정도 라인에서 묶을 정도, 여기서 내가 묶을 거야. 그러면은 요 정도 길이를 먼저 잡아주고 시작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여기서 살짝 이렇게. 그리고 항상 이런 택은 살짝 뒤쪽으로. 보통 연출할 때 이런 코트들은 위에 한두 개만 잠가도 예쁘거든. 다 잠글 필요 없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백을 딱 들어주면 오픈을 할 때는 여기를 닫아도 되지만 살짝 안쪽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살짝만 보이게. 아, 이 코트 이름이 이자벨 코트인가? 뭐 그렇더라고. 근데 너무 뭔가 이자벨스러워. 지적이고 되게 여성스럽고 막 이런 이미지가 떠오르지 않아? 절제됨이 딱 보이는 게 일단 버튼 자체가 히든 스냅 버튼이거든. 큰 거 딱 하나만 달려있는. 지금 이 코트의 특징은 보면은 raglan 스타일이야. 몸판 자체가 여기가 다 붙어있는 코트잖아. 이게 전부 핸드메이드로 더블 페이스로 만드는 그런 코트들이거든. 캐시미어 100%잖아. 뒤에 이런 깊은 트임이 있어서 옆에서 보면은 실루엣이 살짝 뒤가 뭐 이렇게 오마지는 느낌이 들거든. 품을 여기를 좀 더 뒤를 많이 줬어. 어쨌든 간에 캐시미어는 존재감 자체가 달라. 어디 서 있어도. 소매는 이렇게 깊게 걷어도 예뻐. 깊게 걷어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야. 아, 진짜 너무 예뻐. 카라가 이렇게 생긴 게 아니잖아. 이러면 좀 살짝 노블해 보일 때가 있어. 근데 약간 이렇게 깊게 내려오는 코트들은 안쪽을 다 한 톤으로 맞춰서 이 코트로 딱 입으면 훨씬 가늘고 길어 보여. 약간 아담한 우리 베이비들은 좀 그런 거를 참고로 하면 좋을 것 같아. 카라는 살짝 이런 식으로 여기를 올려서 이런 식으로 입어줘도 너무 예쁘고, 어디 서 있을 때는 약간 살짝 이렇게 팔짱도 껴주시고요. 인생은 연출 아니겠니 얘들아? 기세라고 그랬잖아 내가. 이것도 안에 모어서울이야. 이게 밑에가 이런 디자인이거든. 이런 이렇게 살짝 이런 디자인이어서 앵클 부츠 같은 거 좀 신거나 워커, 뭐 운동화 같은 거 신을 때도 되게 예쁠 만한 그런 디자인이고, 그래서 여기다가 좀 더 부드러운 느낌으로 장갑은 약간 화이트 계열이나 베이지 브라운 이런 식으로 해서 딱 연출해주면 너무 예쁘지? 만약에 안에 all black으로 입었다 이러면은 비니나 캡모자 그런 걸 써도 되게 예쁠 것 같아. 요새 코트에 캡모자 써도 되게 예쁘다. 내가 다른 또 스타일링으로 보여주도록 할게. 만약에 그레이 코트를 하나를 여기서 모어서울에서 고른다 이러면은 my one pick. 왜냐면 이번 시즌 오버숄더 이 이슈가 있는데 긴데 너무 too much로 어깨가 많이 막 각이 서 있고 이러면 사실 멋있기는 한데 이번 시즌밖에 못 입을 것 같아. 그래서 적당히 살짝 강조되는 이런 어깨 라인이 너무 중요한 거지. 이게 오버숄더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이런 진동 라인이 좀 더 넓어질 수 있다는, 왜냐면 자연스럽게 드랍이 되거든. 이게 남자 거를 입어보면 아는데 어깨가 살짝 넓어지거나 이러면 엄청 이게 품이 커져가지고 남의 옷 입은 느낌이거든. 근데 얘는 그런 게 전혀 없어. 얘는 알파카하고 울하고 믹스가 되어 있는데 디테일을 보면 알겠지만 이 그레이는 너무 플레인한 거보다 살짝 이렇게 희끗희끗한 이런 왜 그 보카시된 느낌이지. 이게 사실 육안으로 딱 봤을 때 굉장히 따뜻해 보이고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이거든. 너무 예쁜 것 같아. 그리고 컬러도 옷을 매치하기가 굉장히 좋다. 그리고 이런 세미 오버핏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벨트를 했을 때 좀 더 단정해 보이는 효과? 드레스 코트 같은 느낌? 안 봐도 예뻐. 어떡할 거야? 이런 느낌이 돼버리는 거야. 드레스 코트 같은 느낌? 어떡해? 여기다 백도 들어야겠다. <gasps> 어떡해? 기절이지. 요 정도 얇은 벨트들이 되게 쓸모있어. 집에 있는 벨트 있으면 한번 활용을 해봐봐. 이꼴저꼴 보기 싫다 이러면 이렇게 그냥 선글라스 쓰고 모자 쓰고, 왜 그런 날 있잖아. 머리도 안 감았고 뭐 어쩌고 화장도 하기 싫고 막 이러면 선글라스도 많이 끼잖아. 잠깐 나갈 때는. 그런 식으로 연출하면 너무 멋있을 것 같아. 자, 이게 숏 버전이야. 길이가 요 정도 차이가 나 보이지? 요 정도로만 입어도 낮은 신발 신을 때는 좀 비율이 아무래도 조금 더 좋아 보일 수 있는, 좀 더 이지하게 연출할 수 있는. 나는 안에를 가죽 셔츠에 슈스스 목걸이를 하고 그리고 이렇게 청바지를 슬림한 걸 입고 이렇게 연출했어. 이 코트가 아주 클래식한 느낌이기 때문에 심플하게 입고 이런 건 우리 베이비들이 다 활용을 할 줄 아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입는 것도 너무 멋질 것 같아.
이름이 코트가 로잘린 코트야. 이름 정할 때 챗GPT를 돌리나? 이 코트 딱 처음에 사진 보고 너무 예쁘다. 윤기가 말도 못해. 차르르 흘러. 벨트를 딱 묶으면 이런 식으로. 벨트를 이상한 벨트로 만드는 데가 있어요. 제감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얇게. 그래서 묶었을 때도 여기가 둔한 느낌이 없어. 이 주름 잡히는 거 봐봐. 그리고 그때도 내가 얘기했지만 리본으로 묶지 말라 그랬지. 약간 이렇게 한번 위에서 돌려서 묶어주면은 어지간해서는 잘 안 풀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카라 같은 경우에는 세워가지고 우리 왜 풀오버 같은 거 입으면은 이런 카라 라인이 약간 카울지는 느낌으로 그렇게 해서 딱 연출해줘도 너무 멋있어. 약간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그리고 얘는 특징이 뒤에 슬릿이 없고 옆으로 슬릿이 있어서 라인이 굉장히 차분하게 떨어져. 소매 분량이 굉장히 넓고 크기 때문에 안에 좀 도톰한 걸 입어도 싹 감춰질 수 있는. 내가 여태까지 입은 코트 중에 제일 drape감이 뭔가 더 극적으로 연출이 될 수 있는 디자인이고, 얘가 오리지널 디자인. 자, 얘가 바로 숏 버전이야. 아, 진짜 이거는 허리 라인이 겨울에 통통해 보일 일이 없는 코트야. 그리고 얘는 나는 안에 옷을 내가 지금 블랙 원피스를 입어서 미니 원피스를 입어가지고 소매가 좀 짧은 거거든. 그래서 좀 긴 장갑? 우리 베이비들이 좋아하는 그런 배럴핏 팬츠라든지 이런 거에 워커 같은 거 딱 신고 스니커즈나 그렇게 입어도 뭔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코트들이야. 나의 취향에 맞춰서 한 가지 스타일로만 고집해서 스타일링 하다 보면은 코트도 다 똑같아 보여. 그러니까 안쪽에는 좀 여러 가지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그런 좀 기본 아주 스테디한 그런 셀러 중에서 찾는 게 진짜 키인 것 같아. 너무너무 예뻐. 진짜 이 소재 그게 막 보이지 않아? 이게 막 뭔가? 그치? 나는 지금 1번으로 점 찍어둔 거는 두 번째 검정색 우리 보여줬던 코트 기억나? Balmacaan 스타일의 아주 심플한 코트 있었지. 소매 이렇게 벌룬이었던 거. 그 코트를 나는 이번 시즌에 무조건 사서 입으려고 생각 중이야. 자, 베이비들은 어떤 아이템을 골랐을까 너무너무 궁금하네. 댓글도 많이 남겨주고, 이런 컨텐츠가 좋았다면 좋은 브랜드에서 예쁜 아이템들, 꼭 사야 되는 아이템들 이런 거 알려주는 컨텐츠 만들어 보도록 할게. 자, 그럼 베이비들 감기 조심하고 또 만나. 안녕.